2024년 12월 대한민국 정치에서 우리가 목격한 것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 같은 현실이었습니다. 전 국민을 공포에 빠뜨린 계엄령의 주인공 윤석열, 그는 끔찍한 내란죄의 우두머리, 수괴로 지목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망상에 빠진 사람처럼 반성의 기미도 책임감도 없이 부정선거라는 비논리적인 프레임에 휘말린 채 그 자리에 머물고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점은 그를 둘러싼 극우 유튜버들과 일부 정치인들이 그를 더욱 깊은 늪으로 밀어넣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스페인 언론에서는 윤석열을 좀비 정치인이라고 표현했는데 사실 이 표현이 이 상황을 잘 설명해주는 것 같습니다. 정치적으로 죽은 자나 마찬가지인 윤석열이 여전히 권력을 쥐고 기어가는 모습을 보면 마치 좀비처럼 정치적 생명력을 잃고도 끊임없이 권력을 추구하는 모습이 오버랩되기 때문입니다. 이 사태를 보면서 넷플릭스 인기 좀비 드라마 킹덤이 소환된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 아닐까요? 좀비가 된 국왕을 이용해 나라를 지배하고 그를 둘러싼 권력자들이 권력을 탐하다 결국 몰락하는 이 이야기가 현재 윤석열과 그를 둘러싼 인물들의 모습과 너무 닮아 보입니다. 정치적 권력을 유지하려는 이들이 결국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고 그 결과로 나라가 흔들리고 있다는 점에서 현실이 드라마처럼 펼쳐지는 느낌입니다. 이미 제정신을 잃은 국왕이 되어버린 윤석열, 권력을 붙잡고 기어가는 모습이 마치 좀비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그를 둘러싼 사람들이 바로 권력을 탐하는 좀비들인 셈입니다. 그리고 킹덤에서 왕을 좀비로 만든 해온조씨 가문, 바로 그들의 탐욕과 권력을 향한 집착이 오늘날 대한민국 정치에서도 똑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이용해 권력의 자리를 노리는 이들은 바로 극우 유튜버들이고 그를 끊임없이 부추기고 세뇌시키는 존재들입니다. 그들이 바로 해온조씨 가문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문의 수장, 바로 영의정 역할을 맡고 있는 인물은 누구일까요? 바로 국민의힘 친윤 세력의 핵심, 조학주와 같은 역할을 하는 이들입니다. 이들은 윤석열에게 권력을 부여하고 그를 더 깊은 정치적 혼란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단 하나, 권력을 쥐고 끝까지 그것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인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왕비, 계비 조씨입니다. 이 캐릭터는 바로 오늘날 윤석열의 부인 김건희에 해당합니다. 킹덤에서 탐욕스러운 왕비가 왕을 조종하며 권력을 손에 쥐려 했던 것처럼 김건희 역시 윤석열을 조종하며 정치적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 자리는 당신이 있을 곳이 아니오.
이 2024년 윤석열의 킹덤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과연 지금의 정치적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윤석열과 그를 둘러싼 인물들은 실제로 좀비처럼 권력을 추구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혼란한 세상의 희망이 될 킹덤의 이창과 친구들 같은 존재는 과연 나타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좀비 세력들에게 권력이 넘어가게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만나요. 감사합니다.
해가 뜨면 사라졌었는데.